5.18 오늘의 행사는 단순히 그들의 고백과 그들의 사죄를 받아내기 위한 단순한 손 내밀기 행사로 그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역사를 새롭게 그들은 규정을 하고자 합니다. 계엄군은 오늘 그들의 행사장에서도 이야기했듯이 계엄군 선배들은 광주의 이 무질서를 잡기 위해서, 질서를 잡기 위해서 파견 내려왔다. 이렇게들 이야기하고 자신들은 공적 임무를 수행했던 당사자들이고 피해자다. 그래서 국가 차원에서 자신들을 법적 제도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대책을 세우기 위한 노력들을 하겠다. 함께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하는 것은 수십 년간 싸워온 5.18 당시뿐만이 아니고 그 이후 40년 넘게 수많은 학생 또 의로운 이런 청년들이 분신을 하고 몸을 던져가면서 진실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위해서 또 5월의 정신을 제대로 한국의 민주주의와 이 나라의 미래를 만들게 하는 그런 정신으로 부여잡고 가기 위해서 투쟁해왔던 그 역사 자체를 통으로 부정해버리는 이런 망국적인 사태의 출발이다, 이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저희는 오늘 상황을 심각하게 바라보고 대응을 긴급하게 준비를 했었습니다. 5.18 광주 시민을 무참하게 살해하고 도륙한 반인륜적인 범죄 집단, 그들은 조직적으로 단 한 번도 아직 광주 시민들에게 그 5월의 영령들에게 조직적으로 사죄하고 반성하고 고백하고 증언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역사적인 범죄 집단입니다. 이 가해자들과 가장 피해자라고 하는 당사자들이 말도 되지 않는 야합을 통해서 5월의 역사를 부정하고 역사 정의를 짓밟는 행위에 다름 아니었습니다. 아마 오늘을 계기로 그들의 행위는, 그들의 야합 행위는 본격적으로 시작되리라고 봐집니다. 서로 만나서 신뢰를 회복해서 또 다른 피해자인 계엄군들을 지원하기 위한 국가 차원의 지원책을 마련하기 위한 활동을 할 것이며, 온갖 광주 시민과 공동체, 5월의 정신을 바로 세우기 위한 모든 국민들이 납득하지 못하는 이런 행위들이 앞으로 본격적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하는 이런 걱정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5월의 역사를 제대로 지키고 5월의 정신을 제대로 지켜내기 위한 역사 투쟁의 시작이 아닐 수 없다고 봐집니다.
황일봉 회장과 정성국 회장을 필두로 해서 오늘의 이 행사를 주도한 이들은 5.18에 부정하는 역사적 죄인이라고 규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5.18의 반역자, 광주 공동체로부터의 광주 공동체의 죄인으로 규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희는 정성국 황일봉 회장이 5.18 공법단체의 회장직을 즉각적으로 사퇴할 것을 요구할 것이며 5월 단체의 이름으로 5월을 기념하고 5월 정신을 버젓이 이야기할 수 없도록 그들은 모든 직책에서 사퇴하고 광주 시민과 영령들께 무릎 꿇고 사죄할 것을 촉구해 나갈 것입니다. 아울러 오늘 행사에 축하 인사를 보냈던 기관장, 정치인들이 있습니다. 광주시 의장님을 포함해서 전남도지사 그리고 일부 국회의원들의 인사들이 있습니다. 과연 오늘의 행사가 어떤 취지인지 어떤 역사적 의미를 갖는 행사인지 제대로 알거나 했는지 모르겠으나마는 결과적으로 5.18 역사를 부정하고 역사 정의를 짓밟는 행위에 동조한 행위라고 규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들 기관장들에 대한 경의와 그들이 했던 축사에 대해서 경의를 묻고 광주 공동체와 시민들의 질타에 대해서 겸허하게 반성하고 광주 시민 앞에 공개 사과할 것을 촉구합니다.